오늘은 어제에 이어 함백산에 왔습니다. 일월 이십육일. 아, 지금 함백산 만항재인데 상고대가 있습니다. 아, 그래도 다 녹았는데요. 어, 이렇게 지금 아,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함백산까지 일 킬로미터인데요. 입니다. 예. 이쪽에 움달로 가겠습니다. 저희는. 그래서 함백산 올라가고 이쪽은 이제 그 군부대로 올라간다. 산림도로입니다. 지금 이제 임도 계속 올라오고 있는데요. 하, 많이 눈이 떨어졌습니다. 물밀이라서 붙어있는 눈이 없습니다. 그래도 볼만합니다. 해가 나고 있습니다. 예. 해가 나니까 좀 볼만한데요. 아, 저쪽은 아, 산행인구가 많아서 이쪽으로 왔습니다. 움다리인데 좋습니다. 조금 더 가면은 좀 기대를 해볼 만한데요. 아, 구정현의 이 일차 어제 이어 오늘은 아, 함백산 오르는 중입니다. 그 터널입니다. 예, 다른 팀들인데요. 아, 백두대간 함백산 아, 오르겠습니다. 아, 여기 너덜지대입니다. 예, 이쪽에 아, 여, 역, 괜찮습니다. 어, 자, 저분 예, 목수국, 아, 예, 눈 붙은 겁니다. 예, 지대 전혀 커브길인데요. 아, 좋습니다. 해만 좀 나면은 제격이고요. 아, 상고대는 작지만 그래도 온 기분은 짱입니다. 아, 좋습니다. 오르막길입니다, 지금. 아, 양쪽에 기가 막히죠? 예. 아, 좋습니다. 기가 막힙니다. 예. 아, 예. 저 주모. 예, 기가 막힙니다. 아, 철쭉에 그거요. 함백산 정상부분인데요. 자, 계속 내려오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예. 아, 예, 좋습니다. 아, 여기 지금 이제 이백 미터 남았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 예. 아, 좋아요. 예. 함백산 정상입니다. 예. 아, 천오백이십, 천오백칠십. 예. 아이고, 많은 분들이 오셨고요. 어휴, 줄이 서 있습니다. 예, 이쪽에, 어휴, 뭐, 요 기다리다 찍으면은 한 하루 갈, 갈 것 같아요. 예. 예, 저, 아, 이쪽에 해만 나오면 참 좋을 건데요. 이게 바위에 상고대 기가 막힙니다. 아, 여기 이거 아는 줄 모르죠? 예전에 미처 몰랐을 겁니다. 자, 여기 바위, 아, 여, 자, 함백산 제이 쉼터인데요. 아, 예, 지금 안개 꼈고요. 아, 예. 계속 올라오고 계십니다. 지금, 아이고, 예, 줄 많이 서 있죠? 예. 자, 많이 서 있습니다. 기가 막히네요. 아, 인정하기 힘들 것 같습니다, 오늘. 아, 예. 다들, 아, 우정과 함께 함백산 오는 모습. 알겠습니다. 예, 계속 올라오고 계십니다. 예. 계속 뛰어 올라오고 계신데요. 예, 이제 모친도 계시고요. 야, 연인들도 계시고, 기가 막힙니다, 오늘. 아, 잘 왔습니다, 함백산. 아, 이거 아내한테 욕먹으면서 오늘 함백산 오늘 기가 막히게 구경하고 갑니다. 깊습니다. 예, 기가 막히죠? 예. 자, 내려오면서, 아, 예. 너무 많습니다. 예. 기가 막히죠? 산호초입니다. 예. <clears throat> 인증하고 내려갑니다. 둘이 내려가는데요. 셋이. 예. 아, 오늘 셋이서 함백산 와서 이제 하산하고 있습니다. 물달까비가 간절한 가운데 지금 올라갑니다. 오! 아, 마지막 그 하산권인데요. 올라갈 때는 멋있는 걸 몰랐는데, 아, 기가 막힙니다. 예, 아, 좋아요. 예. 약간 해가 날 듯 말 듯한데, 아, 기가 막힙니다. 오늘 함백산 산행 셋이서 하는데요. 아, 너무 좋습니다. 아, 모두 새해 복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새해 모든 아, 맡은 바 소원성취 하시기 바랍니다. 건강하세요. 사랑합니다..